야, 팟캐스트 잉글리쉬. 네, 또 돌아왔습니다. 오늘 어, 일월 삼십일일 어, 온도 어, 벌써 이, 올해 이천이십사 년 올해 어, 올해 일월 달이 벌써 다 지나갔어요. 오늘 일월의 마지막 날 일월 삼십일일 수요일이에요. 어, <clears throat> 어, 지지난 시간에 어, 어, 영어 관련해서 어떤 그 앱을 하나 만, 만들어 가지고 어, 스스로 영어를 학습하고 어, 어, 할 수 있는 그러한 앱을 한번 만들어 보겠다고 지난 시간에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어, 만들었어요. 어, 만들었어. 어, 만들었는데 어, 어, 십 분 만에 뚝, 뚝딱 만들었는데 어, 어, 저번 시간에 그, 어, 만들었던 거하고 약간 어, 모양은 다르지만 어, 기능은 똑같아. 어, 그래가지고 어, Say Her English라고 하는 어, 앱이에요. 그래서 어, 이 앱은 어, 어떻게 영어를 공부하느냐, 어, 이 앱을 가지고서 어떻게 영어를 공부하냐면은 어, 어, 인공지능이에요. 인공지능. 어, 원어민 선생님과 어, 연결할 필요가 없이 어, 여기에다가 문장들을 입력을 해 놓으면은 어, 그 음성 인식 어, 서비스에 의해서 어, 내가 발음하는 영어, 영어 발음을 들어볼 수, 들어볼 수 있고, 어, 어, 아니, 그, 어, 인공지능, 인공지능이라기보다는 그냥 그, 어, 텍스트를 음성으로 바꿔주는 그, 그런 거를 어, text to speech라고 하죠. 그리고 반대로 음성을 어, 텍스트로 변환해 주는 것을 speak, speak to text라고 하죠. 그래서 그 구글에 어, 그 구글의 서비스가 있어요. 그래서 이 그 브라우저에 내장되어 있어. 어, 그, 어, 직접 자, 자체적으로 개발하기에는 너무 어, 복잡하고 어, 서버를 운영해야 되기 때문에 구글에서 제공하는 거를 이용해서 어, 만들기로 했어요. 구글로. 어, 그래서 브라우저에, 어, 크롬 브라우저에 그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어, 내가 어, 리서치를 해보니까 구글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더라고. 그래서 어, 이러한 문장 있죠. 예를 들어서 Where are you going? 이라고, 아, Where are you going? 이라고 하는 문장이 있으면은 여기 어, 이렇게 내려가지고 나의 문장들에 내가 어, 이미 어, 저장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듣기를 클릭해.
Where are you going?
그러면은 왜, 그러면은 Where are you going? 하고, 하고 이렇게 어, 음성을 들어볼 수, 문장, 문장을 들어볼 수 있어요. Where are you going? 또 My room is not cleaned yet. 어, 내 방, 내 방이 아직 어, 청소가 되지 않았다. 안, 안, 않아 있다. 내 방이 지금 어질러져 있다. 듣, 듣기 클릭하면은 저 My room is not cleaned yet.
My room is not clean yet.
어, 물론 정확한 원어민 발음하고는 약간 어, 차이가 있겠지만 그래도 거의 원어민 발음에 가깝, 가깝게 어, 들려줘요. My room is not cleaned yet.
My room is not clean yet.
My room is not cleaned yet. 들어보는 거야.
My room is not clean yet.
들어보는 거야. My room is not cleaned yet. 들어보는 거야. 듣기.
My room is not clean yet.
음, Where are you going?
Where are you going?
Where are you going? 듣죠. 이런 식으로 어, 문장을 어, 원어민 어, 발음으로 들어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들었으니까 어, 문장을 어, 차의 시동을 꺼야 됐다. 어, 원어민이 어떻게 발음하는지를 들었으니까 그거를, 그걸 따라서 내가 발음을 해, 해봐야 되죠. 어? Where are you going? Where are you going? Where are you going? 전에 어, 딱딱 기법으로 이렇게 소리 내서 Where are you going? 소리 내서 연습하라고 했잖아요. Where are you going? Where are you going? 그러면은 정말 내가 어, Where are you going? 이렇게 발음을 하면은 어? 이 컴퓨터가 어, 알아들을 수 있는가, 이거를 어, 연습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야. 여기서 어, 학습할 문장을 입력하세요. 타이핑 또는 음성 인식을 이용하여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했죠. 그래서 내가 지금 Where are you going 이라고 하는 거를 제대로, 문장을 제대로 발음할 수 있는, 발음할 수 있는지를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어떻게 확인하냐? 여기서 시작 버튼 눌러. 시작 버튼. 그리고 어, 마이크에다 대고 Where are you going? Where are you going? 하면은 어, 이런 식으로 Where, where are you going? 이렇게 나오죠. 다시 해볼게요. 다시.
Where are you going? 됐죠. Where are you going 하고 어, 인식이 됐잖아. 어, 그거는 그러면은 내가 이 문장을 어, 원어민처럼 제대로 발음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야. 확인해 볼 수가 있어. 그래서 이것이 어, 내가 어, 만들었다. 혁신적이라는 거죠. 어, 그래서 연습을 해볼 수가 있어요. 연습을. 또 다른 거 해볼까요? 또 다른 거. 뭐, 뭐 해보지? 뭐 해보지? 어, nice to meet you 해볼게요. Nice to meet you. 그래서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딱, 어, 인식이 됐죠. Nice to meet you. 그럼 저장해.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딱 들어왔죠. Nice to meet you. 나의 문장들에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그랬는데, 어, meet you, meet you가, 어, meet you가 더 자연스러운 거야. 어, 원어민이 nice to meet you 그래도, 그래도 알아듣고 nice to meet you 그래도 알아들어요.
Nice to meet you.
그렇죠. 그럼, 어, my room is not cleaned yet. 그렇죠.
My room is not clean yet.
그러면은, 어, my room is not cleaned yet. 어, 내가 제대로 발음하고 있는지 확인해 볼 수가 있다. 여기서 시작 버튼을 클릭해 가지고 어, my room is not cleaned yet 이렇게 해보세요. My room is not cleaned yet. My room is not cleaned yet 해야 되는데 어, My room is not cleaned the air라고 어, 인식을 했어. 그럼 그러니까 어, 내 발음이 어, 그다지 좋지 않다는 거야. My room is not cleaned yet. Cleaned yet. 다시 해볼게요. My room is not cleaned yet. 됐죠? 이번, 이번에는 어, 제대로 어, 인식이 됐어. My room is not cleaned yet. 그러니까 아까는 발음이 정확하지 않았던 거고 어, 이번에는 정확하게 내가 발음을 했다는 거. 이거를 컴퓨터를 이용해서 컴퓨터 어, 음성 인식 서비스를 이용을 해서 어, 스스로 학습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내가 만든 앱이에요. Say Her English. 그래서 어, 이거를 어, 지금 어, 이거를 어, 웹에 어, 이거를 지금 로컬에서 실행을 했는데 이거를 서, 서버를 하나 어, 만들어 가지고 어, 올리면은 되는데 자바스크립트로 하는 거기 때문에 어, 그냥 하면 어, 웹 호스팅을 하나 어, 신청을 해가지고 거기다가 이 파일을 올려서 어, 여기다 주소창에다 입력할 수도 있지만 그냥 어, 로컬에서 파일로다가 어, 실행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 내가 올려놓을게. 그래서 이거 어, 파일을 다운 받아 가지고 어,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보세요.